우린 인연이 아니야.
까치를 향해 뛰어보자. 펄쩍. 야, 윗공기 맞냐?
흥, 나랑 놀고 싶으면 나무 위로 올라와.
에이, 난 원숭이가 아니야. 못 올라가. 네가 내려와.
아, 까치가 드디어 내려왔습니다. 역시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경우는 없지요?
나 잡아봐라.
어, 거기서 야, 내가 맛있는 거 좀 사줄게. 서라.
치? 가까이서 보니까 너는 내 취향이 아니다, 얘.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 못 잡는구나. 안녕.
아, 참. 아유, 안타깝네. 마음을 왜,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거야, 까치야.
강아지와 그 까치의 그,
네.
그, 그 동물이지만은, 짐승이지만은, 그렇게 그 어울릴 수 없는 한 쌍이 어울리는 모습.
네. 예.
네.
아.
이거 우리가 좀 사줘야 됩니다.